자, 주식에 대한 의견을 이제 주고받을 때 많은 분들이 하는 얘기가 있는데, 주식은 우량주 위주로 해라, 이런 얘기 많이 해요. 제 댓글에만 해도 뭐 이런저런 얘기 막 하는 가운데서 항상 이제 좀 마치 주식의 현장인 것처럼 딱 이렇게 나타나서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꼭 그런 얘기를 하십니다. 주식은 우량주 위주로 해라. 뭐 괜히 이것저것 하다가 뭐 큰 손실 나는 게 주식이다. 우량주 위주로 해라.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이제 이 주제로는 이제 과거에 많이 말했었죠. 이 주식이라는 게 우량주 위주로 해서 과연 잘 되는 것인가 라는 걸 이제 생각해 봤을 때 그게 또 그렇지는 않거든요. 이제 제가 우량주라는 게 뭐 떨어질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모든 주식이 오름세가 있고 내림세가 있고요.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주식을 가지고 누군가는 돈을 벌고 누군가는 잃을 수도 있는 뭐 그런 좀 변수가 되게 많이 있고요. 왜냐면 변동성이 크니까. 우량주를 사라고 하는 거는 변동성이 작으니까 어쨌든 길게 보고 가면은 그 실적에 따라서 좋은 결과물이 있을 거다라고 말을 하는데, 대체로 그것도 맞죠. 그런데 이제 함정은 많은 사람들이 그 긴 시간 동안 견디기가 되게 어렵다는 거고, 그리고 견딘다 하더라도 지금은 우량주였던 게 뭐 5년, 10년이 지난 뒤에도 여전히 우량주일 수 있는가를 생각해 보면은 반드시 그렇다고 볼 수는 없거든요. 그리고 여전히 우량주라고 하더라도 지금 주가보다 5년, 10년 뒤에 무조건 높으리라는 법도 없는 게 주식이고, 여러 가지 변수가 있어요. 이 우량주라는 거는 이제 잘못 해석하면은 내가 주식이 망하느냐 잘 되느냐를 그냥 좀 긴 시간을 두고 평가받는다, 이런 정도로도 해석이 가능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주식을 할 때 우량주 위주로 접근하세요라는 말이 한편으로는 되게 좀 그럴듯하고 좋은 말입니다. 왜냐면 이제 막 실적이 되게 안 좋고 막 영업이익이 마이너스고 매출 줄고 있고 막 그런 주식 위주로 사라라는 얘기보다는 당연히 좋은 얘기이기 때문에 인정받을 만한 그런 말이지만, 주식 초보자분들이 그런 얘기를 듣고서 그냥 또 무턱대고 우량주를 사면은 그건 역시 차라리 안 하니만 못한 선택이 되는 경우가 훨씬 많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오늘은 제가 우량주에 대한 얘기로 오늘 영상의 서두를 이제 시작을 했는데, 우량주에 대한 얘기보다는 사실은 특정 종목을 가지고 특정 주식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조금 더 깊이 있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주식을 더 현명하게 할 것인가, 어떤 부분을 좀 고려해야 되는 것인가에 대해서 좀 팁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우리가 같이 볼 주식의 종목명은 아시아나항공입니다. 아시아나항공은 우량주인가요? 뭘까요? 근데 이제 최근의 흐름만 놓고 보면은 테마주에 가까워졌죠. 인수합병 문제가 이슈가 되면서 굉장히 변동성이 커지고 급격한 주가 상승을 이뤄냈는데, 모르긴 몰라도 이제 제 채널 보시는 분들 중에서 관심 있게 봤거나 이거를 매매를 직접 하신 분들도 꽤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야, 아무리 이게 지금 실적이 안 좋아도 아시아나인데 뭐라도 어떻게 되지 않겠어, 뭐 이런 생각에 굉장한 기대감을 가지고 매매를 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테마주를 그동안에 이제 관심 있게 해왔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좋은 기회가 되니까 그냥 했을 수도 있을 거고, 그냥 막 주가가 오르네, 그냥 나도 살까? 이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사는 분들도 있을 거란 말이죠.
오늘은 이제 이 아시아나항공의 주가 차트를 보면서 우리가 어떤 면들을 좀 고려해서 주식을 해야 조금 더 현명하게 주식 생활을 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내가 수익을 조금 더 원활하게 내고 극대화시킬 수 있고 손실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팁을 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자, 일단 보시는 것처럼 이 주가 차트가 아시아나항공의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 하루하루의 캔들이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는 건데, 뭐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 3,500원에서 4,500원의 박스를 이렇게 그려가면서 굉장히 이게 이제 주봉 월봉을 볼까요? 주봉 월봉을 보면은 이게 흐름이 좋지가 않아요. 여기 이게 2011년부터 해서 쭉 보면은 어쨌든 뭐 등락은 있지만 좋지 않은 흐름을 보이고 있잖아요. 근데 최근에 일봉은 여기에서 박스에 갇혀 있다가 뭐 감자되네 뭐 이러면서 여기서 이렇게 바닥을 팍 쳤다가 뭐 이때부터 슬슬 다시 한번 인수합병에 대한 이슈가 터지면서 거래량을 보세요. 거래량이 이날이죠. 이날부터 이제 본격적인데 뉴스가 아마 전일 나왔나 그랬을 거예요. 이 거래량이 엄청나게 이게 몇 배가 뛴 거잖아요. 이때로 기준으로 따지면은 뭐 몇십 배 막 이렇게 거래량이 뛰면서 폭증을 하면서 이런 흐름을 만들어 냈었는데, 이때 보면 이제 음봉이에요. 윗꼬리가 잔뜩 달려있는 음봉으로 마감이 됐고 거래량이 터졌단 말이죠. 근데 다음날 보란듯이 10몇 프로로 이렇게 갭상승을 하면서 상한가까지 갔었고, 그리고 이제 오늘인데, 영상 찍고 있는 오늘인데 이 영상 업로드는 이제 오늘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좀 시차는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또 갭을 띄우고 또 거의 막 상한가 가는 분위기로 갔다가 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쫙 곤두박질 치면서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 어쨌든 갭을 띄우고 마무리가 됐죠. 분봉으로 이제 보면은, 자, 여기서 이 지점부터 해서 11월 13일부터 해서 거래량이 폭증을 하면서 이렇게 갭을 띄웠다가 흘러내리고, 갭을 띄어서 상한가 가고, 갭을 띄어서 흘러내리고, 이제 뭐 내일이 궁금해지긴 하는데, 어쨌든 이런 전형적인 테마주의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이제 많은 분들이 테마주 하면은 뭐 깡통 찬다 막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그럴만도 하죠. 왜냐면은 이제 야 여기 봐라, 이거 상한가 가는 거 아니야? 오늘도 상한가 간다 그러면서 여기서 막 몰빵 때려가지고 미수 신용을 빡 때려 넣었으면, 이거 오늘 보세요. 한 번도 이게 탈출 기회를 안 주고서 마이너스 거의 막 20, 30%까지 가는 거거든요. 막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는 분들도 있을 거고, 모르긴 몰라도 이제 종목 토론방 같은 데 들어가면은 막 여기에서 막 60층에서 들어간 사람, 뭐 65층에서 들어간 사람 어쩌고 막 그런 얘기들을 막 하고 있을 거란 말이죠. 이게 테마주라는 게 이제 하루만 해도 이렇게 엄청나게 변동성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상방으로 가는 변동성은 누구나 행복하지만 여기에서는 굉장히 위험한 그런 매매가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당연히 테마주는 위험하다, 우량주 위주로 해라 라는 말이 나오는 게 뭐 인지상정이라고 봐요. 그런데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어떤 주식이든 간에 어디서 사느냐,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결과물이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어디서 사고 어떻게 사느냐, 그리고 반대로 어디서 팔고 어떻게 파느냐에 따라서 결과물이 완전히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서 이런 주식은 위험해 라고 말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아직 내일이 오진 않았지만 내일도 갭을 띄워가지고 또 상한가 가지 말란 법 없잖아요.
물론 이제 막 또 줄 흘러내려가지고 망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건 뚜껑을 까기 전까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좀 미래를 예측하는 측면에 있어서는 도박성이 있는 게 주식이에요. 근데 이 도박성이 있는 주식을 가지고 우리가 도박이 아니라 제대로 된 투자를 하려면 뭐 최대한 리스크를 줄이면서 기대 수익을 높이는 방법으로 하는 거예요. 이 테마주라는 거는 이게 흐름이 굉장히 좀 급격하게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내가 매수를 하는 타이밍, 매도를 하는 타이밍이 굉장히 촘촘하게 붙어서 빠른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그런 면이 있는 것 뿐이고, 우량주 같은 경우에는 소위 말하는 이제 덩치가 크고 막 움직임이 더딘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좀 엉덩이를 진득하게 붙여가지고 좀 때를 느긋하게 기다리는 그런 투자를 해야 되는 게 또 필요한 거고, 그러니까 접근 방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문제이지, 이게 종목이 뭐 우량주는 좋고 테마주는 나쁘다 이렇게 말하기는 매우 어렵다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실제로 이거는 주식 초보한테는 우량주가 좋고 초보한테는 테마주가 나쁘다 이렇게 말할 수도 없는 게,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초보한테는 오히려 더 우량주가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왜냐면은 초보들은 되게 마음 조급하단 말이에요. 빨리 뭔가 결과를 만들어내고 싶은데 우량주는 그 결과물 뚜껑을 여는데 10년까지 걸리고 20년까지 걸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초보자가 견딘다? 그럼 이미 10년, 20년이 지나면 초보가 아닐 텐데 그 사람은 중간에 하다가 말아야 되나요? 이게 참 되게 아이러니한 모습인 거란 말이죠. 솔직히 말하면은 그냥 초보들한테는 차라리 우량주보다는 테마주가 낫다라는 얘기를 해요. 근데 초보자가 테마주를 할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있죠. 미수신용 몰빵 같은 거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사실 이거는 고수도 미수신용 몰빵 같은 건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빚내 가지고 투자하는 거 말하는 거예요. 빚내 갖고 테마주 같은 걸 하는 거는 고수든 뭐 초보든 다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기가 막히게 잘하는 사람도 있다고는 해요. 그런데 그 사람이 좀 이상한 사람인 거지. 그렇게 하는 게 굉장히 잘하는 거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는 걸 먼저 좀 이해를 할 필요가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이런 아시아나항공 같은 이런 주식 테마주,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이런 테마주를 할 때는요, 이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가지고 있는 전 재산 여기다 꼬라박아가지고 막 마치 이때 사면은 다음날 여기 상한가 가는 거야 막 이런 식의 몰빵 투자를 하면 그건 너무나도 위험하단 말이죠. 그래서 실제로 고수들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아는 고수들은 그래요. 저도 뭐 나름 고수는 아니지만, 저는 고수라고 하기는 민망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도 이런 테마주 투자를 할 때는요, 전체적인 큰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전체적인 큰 그림이라는 건 내 계좌 상태를 먼저 시스템을 짜고 세팅을 합니다. 근데 이 중에서 요만큼의 부분만 이 아시아나, 그러니까 전체는 이만큼인데 나머지는 이렇게 막 좀 느린 것도 있고, 뭐 여러분들이 말하는 우량주도 있을 수 있고, 좀 흐름이 더디게 가는 그런 종목들도 있을 수 있고, 되게 저점에서 잘 차곡차곡 모아가는 그런 종목들도 있을 수 있고, 이 전체적으로는 되게 균형이 맞춰 있는 상황인데 그 중에서 일부 영역을 가지고서 약간 좀 도박성이 짙은, 빠르게 좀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투자를 하는 것 뿐이죠.
그러니까는 제가 아시아나항공으로 주식을 해서 수익을 뭐 얼마 냈다, 뭐 100만 원, 1000만 원, 뭐 1억을 냈다 이렇게 말하는 거는 되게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그 누가 그런 얘기를 해도 사실 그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사실 더 중요한 거는 그래, 너 아시아나항공으로 수익 낼 수 있어. 그런데 아시아나항공 말고 다른 거는 어떻게 하고 있어? 라는 거를 좀 들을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근데 그 얘기를 들었더니 나 그냥 아시아나항공에다가 풀스윙 해가지고 미수신용 때리고 뭐 담보대출까지 해가지고 지금 존버 타고 있어. 이런 식으로 이제 해가지고 야 봐라, 나 그렇게 해서 막 1억 벌었어, 2억 벌었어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야 대단하다, 야 어떻게 그렇게 해가지고 1억 2억을 하루 이틀 만에 버냐, 너 짱이다 이렇게 말할 게 아니라 그렇게 해서 지금은 1, 2억을 벌었더라도 그 성공의 경험이 나중에 큰 독이 돼서 주식을 완전히 말아먹게 될 수 있다라는 경고를 해줄 수 있어야 되는 거고요. 적어도 이제 여러분들이 누군가한테 충고를 할 입장이 안 된다면은 그런 얘기는 그냥 흘려 듣는 게 나아요. 물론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배가 아플 수 있다는 건 제가 이해를 합니다. 야, 저렇게 해서도 씨, 뭐 1억 2억을 버는데 난 연봉 3, 4천 가지고 이거 뭐 하고 있는 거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건 제가 충분히 이해를 하는데, 더 이제 좀 길게 보자는 거예요. 큰 그림을 그리면서 좀 보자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나중에 백방 잘못될 거예요. 100% 잘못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좀 귀 기울여서 들어야 되는 건 뭐냐면, 이 사람이 아시아나항공이라는 이 위험한 주식을 그렇게 자신감 있게 베팅할 수 있는 근거는 어디에서 나오는가? 무모한 도박이 아니라면 그럼 도대체 이 사람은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것인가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되고, 그거는 이제 여러 가지로 좀 설명을 할 수 있겠죠. 뭐 주식에 대한 경험이라던가 실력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막 하나하나 요소들이 막 나올 수 있겠지만, 주식 초보자분들이 가장 신경 써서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거는 이 전체적인 계좌의 틀이에요. 내 계좌의 틀을 아시아나항공에 일부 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그거는 성향과 뭐 이런 자기 개인적인 환경에 따라서 아시아나항공 해보고 싶으면 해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나머지 종목까지도 다 그렇게 막 위험천만한 것들로만 다 가득가득 채워져 있으면은 이거는 아시아나항공에다 몰빵한 거랑 크게 다르지 않잖아요. 이 전체적인 조화가 리스크를 최소화시키고 이게 좀 꾸준하게 실적을 쌓아가고 수익을 낼 수 있는 방향으로 좀 세팅이 돼 있는 사람이라면, 그러면은 저는 이 아시아나항공에 대한 투자를 해서 뭐 돈을 벌었네 잃었네 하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우리가 배울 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다시 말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을 할 때 나무 한 그루에 굉장한 공을 들입니다. 고점 돌파는 어떻게 하는 거지? 저가 매수는 어떻게 하는 거지? 눌림목 투자는 어떻게 하는 거지? 뭐 이런 그 나무 한 그루 한 그루, 나무도 아니에요. 나무에서 이제 나뭇가지 하나, 이파리 막 이런 거에 되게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데, 전체적인 숲을 그리는, 숲을 관리하는 조경사가 돼야 돼요. 이게 조경으로 이제 비유하면 굉장히 좀 너무 평화로워 보이니까 전쟁으로 비유하자면은 우리가 이제 돌격 앞으로 해서 이제 막 뛰어나가는 그런 이등병이 되는 게 아니라 총사령관이 돼야 되는 겁니다. 내 계좌라는 이 전체적인 이 부대를 조율하고 배치하고 조정하는 그런 총사령관의 입장이 돼봐야 돼요.
근데 많은 분들이 너무 안타깝게도 이등병이에요. 자기 몸을 어떻게 단련시킬까, 나 하나 이제 잘해서 이 전투를 끝내봐야지 막 이런 되게 무모한 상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게다가 이등병이잖아요. 게다가 이등병이라서 뭐 전투 스킬도 없고 뭐 그런 작전 수행 능력도 없어요. 근데 그냥 무조건 돌격 앞으로입니다. 돌격 앞으로. 그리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항상 핑계는 대요. 아예 그냥 뭐 그냥 연습인데, 아예 이거 진짜 총 아니야, 뭐 비비탄 총이야, 맞아도 안 죽어, 막 이러면서 이제 하는데, 그러다가 점점 처음에는 비비탄 총으로 했다가 나중에는 안 죽으니까는 조금 조금 더 아픈 총으로 바꾸고 나중에 실탄까지 장전하고서 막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크게 잘못돼서 화를 입게 되는데, 그러지 마시고 주식을 하신다 그러면은 총사령관이 돼보자. 내 계좌를 한번 전체적으로 세팅을 해보자. 이게 이제 계좌를 세팅하라는 얘기가 분산 투자하세요 이런 게 아니에요. 안전하게 하세요 이런 얘기도 아닙니다. 이게 이제 주식이란 거를 구조적으로 이길 수 있는 게임을 하자고 하는 얘기예요. 제가 이제 다른 방송에서 얼마 전에 얘기를 했는데, 이 손자병법에 그런 얘기가 있다고 하잖아요. 우리가 이제 전쟁에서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시스템을 짜라. 그런 다음에 이길 수 있는 때를 기다려라. 이게 이제 필승 전략이라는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시스템을 짜는 거는 그냥 되게 어렵다고 생각하고, 아니면 이제 생각 자체를 안 하시고 이기는 때가 도대체 언제냐 이거에만 이제 몰두하는 거예요. 나는 이길 수 있는 시스템도 없는데 어떻게 하면 이기는 거야, 방법하고 언제 이기는 거야, 막 이런 굉장히 그 타이밍하고 방법적인 거에 되게 몰입이 돼서 막 그런 것만 연구를 하세요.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내가 먼저 이길 수 있는 시스템을 짜놔야 되는 거야. 틀을 짜야 되는 거죠. 구조를 짜야 되는 겁니다. 그런 상태에서 느긋하게 좀 기다려 보던가 아니면 적극적인 공격을 해볼 수가 있는 거겠죠. 여기 이제 아시아나 항공이라는 이 주식을 같이 봤는데 이거 너무 환상적이잖아요. 물론 여기서 이제 되게 안 좋은 모양으로 끝났지만 이게 내일 어떻게 될지 또 모르는 거니까 일단은 환상적이라고 얘기를 해놔 볼게요. 근데 이렇게 쫙 올라가서 만약에 계속 쭉 간다면 너무나도 좋고 누구라도 꿈꾸는 그런 주식이지만, 한번 돌이켜서 생각해보면 내가 여기에 내 전재산을 몰빵해서 이렇게 들고 가는 게 과연 맞는 건가? 그렇게 내가 진짜 할 수 있는 사람인가? 고수들은 그렇게 하나? 이러 한번 생각해보세요. 제가 할 수 있는 답변은 그 모든 질문에 다 no예요. No. 이거를 할 수는 있는데 어떤 식으로 어떻게 어떤 시스템 안에서 내가 어떻게 이길 수 있는 틀을 짜놓고서 하느냐, 이거에 승패가 갈린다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 거고요. 요즘에 이제 주식 시장이 다시 뭐 그렇게 나쁘진 않죠. 최근에 이제 지수만 해도 사실 코스피는 뭐 최고치를 향해서 막 가고 있고 뭐 3천 가네 마네 이러고 있는데 좋은 분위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좋은 분위기도 항상 좋을 수만은 없어요. 항상 등락을 거듭하면서 흘러가는 게 주식시장이니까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시고요. 또 그렇다고 너무 뭐 겁내거나 막 그러지 마시고요. 어떻게 하면 내가 이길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짤 수 있는 것인가? 어떻게 하면 내가 이 내 주식 경험이 미천한 상태에서 이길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인가, 이런 식의 이제 좀 사고방식을 해서 좀 느긋하게 좀 멀리 바라보는 그런 훈련을 해보시기를 좀 당부를 드리고 싶고요. 그 여러 가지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은 예전 과거에 많이 좀 산발적으로 말씀을 많이 드려놨으니까는 한번 예전 영상들 쭉 보시면서 공부해 보시면 좋겠고, 이 지금 보고 계신 유튜브 채널은 머니버디라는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하고 있는 채널인데, 다른 채널도 하나 하고 있어요. 어니스트와 주식빌드업이라는 또 다른 채널도 하고 있는데 거기는 조금 더 깊이 있는 얘기들을 많이 해드리는 곳이거든요. 거기에서도 이제 배울 게 많이 있으니까는 두 채널 다 구독 알람 설정 해두시고 많이 도움 받아 가시면서 주식 생활 현명하게 해나가시기를 좀 응원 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